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사이버평생교육원의 마스코트 하니라고 해요. 오늘 이 시간은 청소년 지도사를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저 하니가 청소년 지도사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청소년 지도사 자격 취득을 한번에 끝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그럼 어디 하니와 함께 출발해 볼까요? 우선 청소년 지도사는 청소년 지도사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청소년 지도사 연수기관에서 실시하는 연수과정을 마친 후 국가로부터 자격을 부여받는 국가 전문 자격증이에요. 또한 청소년 기본법에 의해 일정한 기준에 따라 청소년 시설 및 단체에 청소년 지도사를 배치하도록 되어 있어요. 또 고용노동부에서 지정한 취업 증가율이 높은 유망 직업으로 청소년 지도사가 선정된 만큼 앞으로 청소년 시설에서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늘어날 전망이에요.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가야 해요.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필기시험에 응시하는 방법이 있는데, 청소년 지도사의 필기시험은 난이도가 어렵고 합격률도 매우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필기시험을 응시하지 않고도 면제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필기시험에 응시하지 않고 면제받는 방법은 바로 면제에 해당되는 청소년 지도사 전공 과목을 이수하는 방법이에요. 삼 급의 경우 일곱 개의 전공 과목을 이수하면 되고 이 급의 경우 여덟 개의 전공 과목을 모두 이수하면 돼요. 청소년 지도사 자격 검정에 필요한 전공 과목들은 한사평에서 모두 이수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필기시험을 면제받게 되면 면접시험을 볼 수 있어요. 면접시험은 필기를 면제받는 응시생들이 많기 때문에 면접시험의 비중이 앞으로 점점 강화되고 있어요. 따라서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해주어야 해요. 한사평에서 제공하는 면접 특강을 듣고 열심히 준비해준다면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 거예요. 자격 연수는 면접시험까지 합격한 응시생에 한해 삼 박 사 일간 연수원에서 합숙하여 서른한 시간 동안 자격 연수를 받게 돼요. 자격 연수는 의무이기 때문에 면접시험에 합격해도 연수를 받지 않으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없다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자격 연수까지 끝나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어때요? 청소년 지도사 되는 방법 간단하죠?
그럼 저 하니와 함께 열심히 준비해서 모두 청소년 지도사에 합격하기를 바래요.